안녕하세요. 집파는 아저씨입니다. 오늘의 집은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에 있는 정말 잘 지은 신축 빌라인데요. 가격 대비 집 인테리어 끝내줍니다. 전실보다 키 큰 장 세 칸이나 있고요. 거울까지 설치해놨네요. 총 세 개 동으로 되어 있어서 관리도 잘 되고 있는 빌라이네요. 삼십이 평의 넓은 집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넓은 베란다로 되어 있고요. 주차도 지상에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방에 육 인용 식탁자리 나오고요. 싱크대가 가운데 쪽에 되어 있네요. 베란다도 편리하게 주방 옆에 바로 있고요. 아파트처럼 보조 선반과 인덕션까지 있어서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하겠네요. 작은 방들도 사이즈 가구 침대 충분하게 들어가고요. 이 집의 또 다른 장점 안방입니다. 넓은 안방에 넓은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에도 샤워 공간 부족한 곳이 많은데 여기는 샤워 공간도 충분합니다. 위치는 조금 외진 곳에 있지만 현재 주위의 브랜드 아파트들 완공 예정으로 인프라 형성도 아주 좋아지며 빌라인데도 오히려 집값 오를 집입니다. 제일 중요한 분양가죠. 이억 오천오백에 멋진 집 구매 가능하십니다. 입주금은 현재 담보대출이 십 퍼센트나 줄어서 그 전에는 무입주 가능하였는데 이천만 원 정도는 필요하십니다. 혹시나 부족하신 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다정부동산이 있잖아요. 저희는 은행처럼 대출팀이 따로 있고요. 저희 대출팀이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삼, 사 퍼센트 저금리로 일 금융권입니다. 개인 대출을 별도로 최대 일억 오천만 원, 미성년자 자녀 이 인 이상은 이억 이천만 원까지 나오는 일 금융 상품으로 도와드립니다. 이 자금으로 원하시는 집 입주금 활용과 개인 여유자금 활용 모두 가능하십니다. 엄청 좋은 대출이라고 하여 조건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현재 일 금융권 은행에서 대출 거절하시는 분들, 대출 있거나 신용점수 낮거나 소득증빙이 어려운 무직자, 주부님까지도 모두 가능합니다. 안 되시는 분은 개인 회생, 파산, 연체이신 분들은 불가능하십니다. 혹시나 하고 오셨던 저희 고객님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로 원하시는 집과 대출까지 해가셨습니다. 경제가 어렵다 보니 대출 있는 분은 많으시고요. 일 금융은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 이 금융 캐피탈도 많으시죠. 이자만 해도 십 퍼센트도 아닌 십팔에서 십구 퍼센트 사용하는 분도 계시고요. 저희는 일 금융 삼, 사 퍼센트이며 부담 없이 이자만 내시는 거치식 상품으로 매월 일억 대출 시 삼십이만 원 정도만 내시게 되십니다. 집 대출은 일억 대출 시 월 원금이자 오십만 원 내시고요. 그러면 월 내시는 금액 계산되시죠? 조회하셔서 한도 나오시는 부분 다 받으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만큼만 받으셔도 가능하십니다. 담보대출 조건이 안 돼서 비싼 전세이자 월세 사시고 기존 높은 고금리 대출 이용하셨던 우리 고객님들 오셔서 새집 장만에 기존 악성 고금리 대출 전부 상환해 추가 여유자금도 더 받으셨는데 오히려 기존에 내셨던 월 내시는 돈보다 적게 내시는 분들도 엄청 많습니다. 무료 상담으로 고객님 명의는 가능 여부 바로 확인되시고요. 고객님께서 오케이 하시면 접수 도와드립니다. 에이 말이 안 돼 하고 계시는 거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직원이 아니면 못 믿었을 겁니다. 저희도 집 계약을 위하여 은행처럼 대출팀이 따로 있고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하시고 안 되시면 그만입니다. 고민 의심만 하시다가 기회 놓치지 마시고 편하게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내 집 마련과 일 금융 상품으로 개인 대출까지 도와드리는 다정부동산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